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토리온이라 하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 뽑더라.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에 의해 빌라도에게 넘겨진 시간이 아마 새벽 6시쯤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전 9시가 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데 내어주게 됩니다. 정오가 되었을 때는 어둠이 임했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 시간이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오후 3시가 되어서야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시고 운명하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 6시가 되어서 장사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은 밤새 주무시지도 못했고 고문을 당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했고 침뱉음과 또한 주먹질을 당하셨습니다. 무엇보다 로마 군인들로부터 고문을 당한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로마 군인들은 로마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가이사랴 또 사마리아, 페니키아 등에서 온 용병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특별히 유대인들과 척을 지고 있었고 유대인들은 이 사람들을 무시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 안에는 반유대적인 감정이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잡혀와 있으니 이 사람들이 그 감정을 예수님께 다 쏟아낸 것이었습니다. 18절부터 20절 말씀에 보면 격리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통해서 이 장면들을 아마 보았을 것인데요. 특별히 2004년도에 개봉했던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보면 정말 리얼하게 예수님께서 어떤 고통을 고문을 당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사람들이 사용했던 채찍이 있는데 그냥 가죽 채찍이 아니라 가죽 채찍에 동물의 뼈가 달려있는 채찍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채찍으로 맞게 되면 그냥 채찍 자국만 남는 게 아니라 그 동물뼈가 살에 박혀서 뜯어낼 때는 살점까지 떨어져 나가는 그런 고통을 당하는 채찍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밤새 주무시지도 못하고 피도 얼마나 많이 흘리셨겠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것 자체가 사실 쉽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가지 못하는 그 상황에서 로마 군인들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을 끌어다가 십자가를 지게 했습니다. 그런데 보통 예수님을 섬겼던 여인들도 이름이 기록된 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기록되지 않았는데 그냥 지나가다가 사람 끌고 와서 십자가를 지고 가게 했다라고 기록하면 될 텐데 이 사람의 이름은 구체적으로 기록하는데 누구의 아버지인지 얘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 이 사람의 이름이 왜 이렇게 기록이 되었느냐? 초대교회 때 이 사람과 이 사람의 가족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상당히 큰 영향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6장 13절 말씀에 보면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시몬의 아내였던 이 루포의 어머니였던 이 분이 어머니의 역할을 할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지나가다가 무슨 일이 있나 보다 하고 구경 갔다가 로마 군인이 갑자기 끌고 오니까 어쩔 수 없이 십자가를 대신 지었을 뿐인데, 또 그 당시 십자가는 흉악 범죄자나 로마를 상대로 대적했던 정치범들이 달려 죽는, 흉악 범죄자가 달려 죽는 형틀이었으니까 아, 정말 오늘 재수 되게 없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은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결국은 그 사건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은 그 앞에서 예수님을 조롱했지만 이 사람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복음을 믿으라는 말도 사실 하기 쉽지 않은 자리였지만 이 사람은 단순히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지는 것만으로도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이후에 그렇게 됐겠지만 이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했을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에 복음을 전하는 데 큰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29절부터 32절에 보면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희롱하고 조롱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그러면 우리가 너를 믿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서도 구레네 사람 시몬 같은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일이 벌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교회를 향해서 욕합니다. 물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지 못하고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못한 것이 가장 큰 원인이겠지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는 예수 믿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이 시대 안에도 구레네 시몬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함께 예배하는 자리로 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땅끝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할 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순종할 때, 복음을 전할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소금과 빛된 역할을 감당할 때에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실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한다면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기 때문에 복음이 증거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성장하고 또한 증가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뿐만 아니라 몇 명의 여자들 외에는 모두가 다 예수님을 조롱하는 그 자리에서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여준다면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 당신은 무엇을 믿기에 나와 다른 삶을 살아가냐고 묻게 될 것입니다. 그 소망을 물을 때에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증거하고 함께 예배하는 자리로 나갈 수 있는 복음의 증인, 복음의 전도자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생명을 살리러 오셨던 그 예수님께서 그 현장에서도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복음의 그 생명 가운데로 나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욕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겠다고 말하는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선한 삶을 살아감으로 그들 가운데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줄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의 증거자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 말씀을 붙여주시고 늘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열매가 맺어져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깨어있도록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